협의 이혼 중에서 상대방이 너무나 터무니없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재산 분할을 전혀 줄 수 없다든지, 뭐 양육비를 줄 수 없다든지, 뭐 이렇게 양보할 수 없는 제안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로큐멘터리의 남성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담을 하시다 보면 이제 협의이혼을 해야 될지 소송이혼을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가능하면 협의이혼 쪽으로 진행하시는 게 이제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우선적으로 시간이나 이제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특히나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이혼 이후에도 미성년 자녀 때문에 계속 연락을 하고 이제 협조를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조금 양보하더라도 이제 협의 이혼을 통해서 이제 소송 관계를 마무리 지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다만 협의 이혼 중에서 이제 상대방이 너무나 터무니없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재산 분할을 전혀 줄 수 없다든지, 뭐 양육비를 줄 수 없다든지, 뭐 이렇게 양보할 수 없는 제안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소송 이혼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소송 이혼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 이제 감정 싸움을 피할 수 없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 쟁점만 주장하면서 판단을 받을 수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협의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소송 이혼을 통해서 문제를 좀 깔끔하게 해결하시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대부분 이제 협의 이혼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너무 거기에 매몰되지 마시고 소송 이혼을 통해서 이제 종료하시는 것도 나름대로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큐멘터리의 남성태 변호사였습니다.